안녕하세요. ICT 표준화 전략 버전 2024 전자파환경분과 발표를 맡은 한국전자통신연구원 권종화 책임연구원입니다. 발표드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전자파환경 기술에 대한 개요와 국내외 현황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준화 목표와 추진체계, 그리고 도출된 중점 표준 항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도출된 중점 표준화 항목을 달성하기 위해서 국내의 표준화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기대효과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자파환경 기술에 대한 개요입니다. 전자파환경 기술은 유무선 방송통신기기를 포함한 전기전자기기로부터 방출되는 의도성 및 비의도성 전자파, 그리고 핵 및 비핵 전자파를 포함한 고출력 전자파로 인하여 방송통신 서비스와 인접되어 사용되는 기기 시스템, 그리고 주요 시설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함과 동시에 전자파 노출로부터 인체를 보호하기 위한 측정, 평가 및 대책 기술을 말합니다. 전자파환경 기술에는 기기 보호와 관련된 전자파 적합성 기술, 인체 보호와 관련된 전자파 인체 보호 기술, 그리고 고출력 전자파로부터 기기 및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고출력 전자파 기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자파 적합성 평가 기술은 전기전자기기에서 발생된 불효전자파에 의해 방송통신 서비스와 인접되어 사용되는 기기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측정 및 평가 기술입니다. 전자파 적합 평가 기술 관련되어서는 EMC 기준, 적합성 평가 제도, 적합성 평가 측정 평가 기술이 표준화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입니다. EMF 평가 기술은 무선국 및 이동 단말기, 일부 전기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의도성 또는 비의도성 전자파로부터 인체를 보호하기 위한 측정 및 평가 기술입니다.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에는 전자파 인체 보호 기준, 적합성 평가 제도, 인체 노출량 측정 및 평가 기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출력 전자파 평가 기술은 핵 EMP나 비핵 EMP 등 높은 세기의 전기장을 발생시키는 고출력 전자파에 의해 기기나 시스템, 그리고 주요 시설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측정 및 평가, 그리고 보호 기술입니다.
고출력 전자파 평가와 관련된 표준화 관련된 내용은 EMP 안전성 평가 기준, 안전성 평가 제도, 그리고 방호 성능 측정 및 평가 기술 등에 해당됩니다. 전자파 환경 기술의 목표는 전자파 이론, 전자파 해석 또는 측정과 같은 전자파 관련 기반 기술을 이용하여 의도성 전자파에 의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거나 전기전자기기로부터 발생된 불효전자파, 즉 비의도성 전자파에 의해 기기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고 또한 고출력 전자파 위협으로부터 기기나 시설을 보호하기 위한 연구를 통해서 안전한 전자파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전자파 이론, 해석, 측정과 같은 기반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전자파 적합성 기술, 전자파 인체 영향 기술, 고출력 전자파 기술을 대한 표준화를 통해서 안전한 전자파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전자파 환경 기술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전기전자 기술, 특히 이동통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전자파 환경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6기가 이하의 주파수 대역에서 대부분의 무선 서비스들이 사용되어 전자파 적합성이나 전자파 인체영향 관련된 주파수가 주로 6기가 이하에서 다루어졌으나 5G 서비스가 상용화되고 다양한 무선 서비스들이 6기가 이상에서 사용되고 또한 6기가 이하에서도 여러 복합 시스템, 복잡한 환경에서 사용됨에 따라서 전자파 환경, 전자파 인체 영향이나 전자파 적합성에 대한 평가나 측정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실험실 레벨에서 시험하고 평가했던 것을 향후에는 실환경, 즉 현장 측정이나 평가가 중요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첨단 ICT 기기 사용이 많아짐에 따라서 전자파가 장비와 시스템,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이로 인하여 전자파 환경 기술의 중요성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미국이나 일본, 유럽 등 주요 선진국들은 전자파 적합성과 전자파 인체 보호에 대한 연구 및 연구를 수행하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적절한 기준을 제정하는 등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전쟁, 극동아시아 정세 불안, 그리고 북한의 핵실험 재개 가능성 등으로 인하여 핵 EMP를 포함한 고출력 전자파 위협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전자파 역기능 방지, 내성평가 기술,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표준 개발 등 안전한 전자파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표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우리 정부에서는 전자파 환경 R&D, 인력 산업지원책을 비롯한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적으로도 ITU 등 국제표준화 기구에서 전자파 노출량 평가, 5G NR 기지국에서의 측정 등 권고 개발안을 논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전자파 환경 분야 관련 국내 현황입니다. 먼저 정책 분야입니다. 과학기술정통부에서는 전파법과 관련된 제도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서 5년을 주기로 전파진흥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2019년에 제정된 제3차 전파진흥 기본계획을 추진 중에 있으며 기본계획에는 전자파 적합성, 전자파 인체영향, 고출력 전자파 등 전자파 환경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2004년부터 시작되는 제4차 전파진흥 기본계획을 수립 중에 있으며 여기에도 전자파 환경기술 관련된 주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자파 적합성 관련돼서는 기준 강화와 더불어서 기존의 제품 수준이 아닌 주요 시설에서의 전자파에 의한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전자파 안전관련 시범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고출력 전자파 등 전자파 위협으로부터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들이 연속성을 가질 수 있도록 디지털 서비스 안전성 강화 방안을 수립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술개발 관련돼서는 전자파 적합성 분야에서는 주파수 대역별로 주파수를 높여가면서 시험 방법, 측정 방법, 기준, 그리고 대체 기술들이 개발되고 있고, 현재 대학을 중심으로 e-mobility 전자파 적합성 대책 기술, 그리고 출연연과 정부를 중심으로 기가헤르츠 대역 이상 EMC 허용기준 관련된 연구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인체영향 관련돼서는 5G 전자파 적합성 및 인체 노출량 평가 기준 개발이 추진되어 왔고, AI 기반 기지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해석에 대한 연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고출력 전자파 관련돼서는 시스템 레벨 EMC 방호기술 개발 후속으로 저비용 EMP 경량 방호, 소재 부품 장치 및 시설 취약성 평가 핵심 기술 개발이 추진되고 있으며, 국토부와 과기부가 협력하여서 EMP 및 물리적 방호 구조물 건설 기술 개발이 추진되었습니다.
다음은 국내 표준 현황입니다. 먼저 국내 표준 관련하여서 전자파 적합성 국가표준인 KSC CISPR 시리즈, KSC IEC 61000 시리즈가 개정되었고, 고출력 전자파 관련 국가표준인 KSC IEC 61000 시리즈가 개정되었습니다. 특히 전자파 안전 관련 가이드라인과 평가 방법이 신규로 제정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자파 인체영향 관련하여서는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적합성 평가 방법, 가전기기 및 유사기기의 자기장 측정 방법이 2022년에 개정되었고, 기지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예측 방법 등이 제정되어 적용되고 있습니다. 국제표준 관련돼서 EMC 분야는 IEC에서 광대역 방사내성 표준이 신규로 개발되고 있으며, 특히 6기가 이상의 EMR 허용기준 산정 모델을 근거로 해서 기준이 개발되고 있고 측정 방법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전자파 인체영향 관련돼서는 ITU-T와 IEC에서 표준을 개발하고 있으며, ITU-T 인체 근접 무선통신의 장치, RF EMF 노출량 평가 방법, IEC 방사성 WPT 시스템 전자파 노출량 평가 방법 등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고출력 전자파 분야는 IEC TC77C에서 개발하고 있으며, 방사성 환경 표준이라든가 고출력 전자파 저감 기술 관련된 표준 등이 제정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내와 기술, 정책, 표준 현황을 근거로 하여 SWOT 분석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강점 요인으로는 세계 최초 5G 상용화 등 빠른 국내 환경 변화 및 무선기기 시장 확대, 측정 평가 기술에 대한 관심과 노력 및 산학연 협력체계 구축 등으로 들 수 있으며, 약점 요인으로는 상대적으로 작은 시장 규모가 대표적인 약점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또한 IEC 이외의 국제표준화기구 참여가 미비하고 산업체 표준화 참여가 부족하다는 것도 약점 요인으로 들 수 있습니다. 기회 요인은 생활 편의 및 안전 목적의 전파 응용 산업 시장 활성화와 5G 기반 전기전자 제품 시장이 활성화됐다는 점이고, 위험 요인으로는 측정 장비 시장 확대에 비해 국내 장비 시장 점유율이 미비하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SWOT 분석을 기반으로 하여 표준 대응 전략을 다음과 같이 수립하였습니다.
SO 전략으로는 국내 기술력을 활용한 신기술의 측정 평가 관련 국제표준화를 선도하는 것입니다. WO 전략은 산, 학, 연 협력을 통한 협업 체계를 구축하고 체계적인 표준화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ST 전략은 국제표준화 협력체계 구축과 측정 표준화를 주도하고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WT 전략은 국제표준화 전문가를 양성하여 표준화 활동 지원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표준화 목표입니다. 전자파 환경 분야 표준화 비전은 안전한 전자파 응용 기술 이용 및 새로운 전파 시장 창출을 위한 전자파 측정 평가 기술을 제고하고 이를 통해 세계 표준을 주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2024년까지 EMC, EMF, EMP 등 전자파 측정 평가 분야 원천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고 이를 통해 국제 표준화를 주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2025년에는 전자파 측정 평가 분야 글로벌 리더십을 확보하고 2026년에도 측정 평가 분야 글로벌 리더십을 유지 및 확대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추진 전략으로는 선도 경쟁 공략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음은 표준화 목표 달성을 위한 추진 전략과 연도별 표준화 추진 목표가 되겠습니다. 표준화 추진 전략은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해 전자파 측정 평가 기술을 개발하여 국제표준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한편 국내 기술 및 표준화 수준을 향상하고 표준화 전문 인력 확대를 통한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선도 경쟁 공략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연도별 표준화 추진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2024년까지는 광대역 방사내성 표준과 무선국에 대한 전자파 노출량 평가 방법에 대한 표준, 그리고 시설에서의 의도성 전자파 장애 및 비핵 고출력 전자파에 대한 취약성 평가 방법에 대한 표준을 개발하여 표준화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이후 2025년에는 광대역 방사내성 시험과 18기가 이상 시험장 평가 기술에 대한 국제표준화를 주도하고 다양한 무선기기와 다양한 전자파 환경에 대한 인체 노출량 평가 관련 표준을 개발하고 비핵 고출력 전자파 위협에 대한 시설에 대한 보호지침 표준을 제안하는 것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026년까지는 광대역 방사내성 시험에 대한 국제표준 제정을 완료하고 18기가 이상 시험장 평가 기술과 제품군별 표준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전자파 관련 관리지역에 대한 전자파 환경평가와 빅데이터 기반 모니터링 및 예측 기술에 대한 연구와 표준을 개발하고 국제표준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고도 핵 전자파 펄스에 대한 취약성 평가 방법과 보호지침에 대한 표준을 제안을 추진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표준화 목표 달성을 위한 추진체계는 전략맵 수립을 위해 산, 학, 연 전문가들로 분과위원회를 구성해 분야별 미래 핵심 기술을 연구하고 이를 국제표준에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전자파 환경 구현을 위한 전자파 환경 분야 중점 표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전자파 적합성 분야에서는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기술 표준이 되겠고, 전자파 인체영향 분야에서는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기술, 그리고 고출력 전자파 분야에서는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방호 표준이 되겠습니다. 각각에 대해서는 다음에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자파 적합성 분야 중점 표준 항목입니다. 5G 이동통신, 초광대역 통신 등 광대역 서비스 및 6기가 이상 주파수 사용 확대에 따라 광대역 신호에 의한 전자파 장애 방지 및 전자파 적합성 관리를 위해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광대역 방사 내성 평가 기술을 중점 표준 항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5G 상용화에 따라 전자파 내성 강화를 위한 광대역 신호를 사용하는 전자파 내성 평가 기술과 밀리미터파 대역 전자파를 다루기 위한 전자파 적합성 평가 기술입니다. 다음은 전자파 인체 영향 분야 중점 표준 항목입니다. 국제표준화기구 등에서 5G 기지국 및 휴대기기에서 복사되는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를 위한 기반 연구와 표준화가 활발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 표준을 중점 표준 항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무선국 전자파 복사에 의한 인체 영향성을 평가하기 위한 기술로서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 기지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 그리고 무선전력 전송 등 비통신 기기에 대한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고출력 전자파에 대한 중점 표준 항목입니다. 주요 기반시설 내 핵심 기기와 시스템은 건물 내부에 위치하므로 시설에 대한 고출력 취약성을 파악하고 이를 기반으로 방호대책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시설에서의 고출력 전자파 취약성 평가 기술과 방호대책을 이용한 방호시설 보호 지침에 대한 표준화 선도를 위해서 적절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방호 표준을 중점 표준 항목으로 선정하였으며, 세부 기술로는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취약성 측정 및 평가 기술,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취약성을 기반으로 한 비용 효율적인 방호 대책 기술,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보호 지침, 그리고 핵 EMP, 비핵 EMP 등 고출력 전자파에 의한 전자파 환경 및 영향을 정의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중점 표준 항목 이외에도 안전한 전자파 환경 구현을 위해 필요한 몇 가지 표준 기술에 대해서는 별도의 표준 항목으로 선정하여 관리하도록 하였습니다. 선정된 표준 항목은 ICT 융합기기 전자파 적합성 평가기술 표준, 무선기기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기술 표준, 생활환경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기술 표준, 그리고 고출력 전자파 방호 성능 및 평가기술 표준입니다. 세부 표준화 내용은 발표 자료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정된 분야별 중점 표준화 항목에 대한 국내 표준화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전자파 적합성 분야에서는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기술 6에서 40GHz 대역 EMI 허용기준 18GHz 이상 측정 기술을 개발하여 국제표준으로 제안하고, 인체영향 분야에서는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기술, 비통신 설비 전자파 노출량 평가기술을 개발하여 국제표준으로 제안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고출력 전자파 분야에서는 시설에 대한 취약성 평가 결과를 기반으로 하여 취약성 평가 방법에 대한 표준을 제안하고, 또한 시설 내 주요 장비의 보호를 위한 기술을 개발하여 이를 국제표준으로 제안하는 것입니다. 전자파 환경 중점 표준화 항목 중요도 및 역량은 발표 자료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선정된 분야별 중점 표준 항목의 국내외 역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EMC 분야인 광대역 방사 내성 평가 기술 표준과 고출력 전자파 분야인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방호 표준은 선도 경쟁 공약이고, 전자파 인체영향 분야에서 선정된 중점 표준 항목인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 기술 표준은 추격 협력 공약 분야가 되겠습니다. 본 발표 자료는 분야별 중점 표준 항목에 대한 표준화 항목 개발 전략이 되겠습니다. 광대역 방사내성 평가기술 표준과 무선국 전자파 인체 노출량 평가기술 표준, 그리고 시설에 대한 고출력 전자파 방호 표준을 국내외 표준으로 반영하기 위한 전략이 되겠습니다. 제안된 분야별 중점 표준 항목에 대한 표준화를 통해 국내에서 연구 개발된 전자환경 분야 측정 평가 기술을 국제 표준에 반영함으로써 국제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으며, 방송통신기자재의 적합성 평가를 위한 지정지원기관과 전자파 저감 및 대책 관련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통해 국내 산업 경쟁력 및 중소기업의 기술력 향상, 그리고 국내 시장 경쟁력 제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파 환경 분야 표준화를 통해서 국민의 과도한 불안감을 줄이고 안전한 전자파 환경 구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전자파 환경 분야 중점 표준화 항목에 대한 표준화를 통해서 안정적인 시스템 운영과 안전한 전자파 환경 구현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TTA에서 개발한 표준화 전략맵은 TTA 홈페이지나 본페이지에 있는 QR 마크를 통해서 다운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전자파 환경 분야 표준화 전략맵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